엘에이 가득 채운 하늘빛 물결로 하나 되었던 이틀간의 콘서트, 대국민 가수 우리 영웅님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스포 아닌 스포, 반갑게 날아드는 풍성한 엘에이의 소식들로 마음 가득 채워 들뜨고 설레이고 행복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엘에이 콘서트 사랑하는 영웅님, 영웅시대 모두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성료했다는 소식들을 들으면서도 가슴이 벅찼습니다. 별을 품은 대우주스타 우리 가수 임영웅님 엘에이콘 성료 한없이 사랑할 테니 더없이 행복하기를 이라고 우리 영시들은 수없이 되뇌이고 가슴에 새겼던 문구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장면, 사진은 보는 것만도 행복합니다. 영웅님 첫 해외 콘서트 대성공 축하 축하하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갤러리 어느 영시님 후기글을 보면 정말 왜 영시들이 기하급수로 늘어나는지 깨달았던 무대였다고 전합니다. 스타답지 않게 조곤조곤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이나 태도나 눈에서 사랑이 뚝뚝 떨어지는 표정, 뭐 하나 빠지는 구석이 없고 노래는 중간에 한 번씩 두 번씩 전조하고도 여유로울 만큼 성량은 쩔고 노래 중간중간 한결같이 다정한 표정으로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팬들에게 자기 이야기 들려주는 모습이 정말 대단한 스타이면서도 곁에 있는 연인처럼 친근한 그 두 가지를 다 가진 모습, 아, 이런 느낌 후기가 진짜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우선 돌비 시어터는 음향인데 진짜 영웅님이 공연장다운 공연장에서 여러분 덕분에 공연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진짜 시설에 투자를 많이 하여 영웅님 공연만은 특별하게 음향이 진짜 좋았는데도, 그런데 돌비는 정말 공연만을 위한 장소이기 때문에 음향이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아져 정말 대단하고 공간이 소리로 가득 차서 버려지는 음이 없다 보니 콘서트장의 음향이 이렇게 다른 거구나 느끼셨다고 합니다. 우리 영웅님은 노래를 부르면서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또한 시어터 입장 전에 엘에이 영웅시대와 시애틀 영웅시대가 제작한 배너를 자진해서 나눠주는 모습, 그것부터가 신기했다고 합니다.
무대 바로 앞자리는 거의 다 하늘색 응원복 차림의 영시들이었는데 아마 한국에서 단체로 바다 건너온 것 같더라는 그 열정이 너무 놀라웠고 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의 팬으로서 스타의 영향력을 높이고 좋은 이미지를 널리 알리고 또 같은 팬으로 동참시키고 싶은 영시들의 자발적인 마음과 행동이 정말 놀랍고 존경스러웠다고 했습니다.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사실 굿즈든 앨범이든 다 본인 비용 들여서 한 것들인데 아무런 아낌없이 나누고 전해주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임영웅이라는 스타가 만들어내는 화합의 모습인가 정말 대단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스타 팬덤의 훈훈한 사랑이 감동이었다는 후기 또한 힐링맘도 감동입니다. 지난 십일일, 십이일 돌비 시어터에서 열린 우리 영웅님 콘서트 I'm Hero in 로스앤젤레스가 열렸고 듣는 순간 흥을 자극하는 보금자리로 화려하게 포문을 연 우리 영웅님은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력, 사랑은 늘 도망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사랑해 진짜 등 여전히 큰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첫 정규 앨범 속 노래들로 무대를 이어갔습니다. 즐거움은 기본, 훈훈한 비주얼과 고품격 감성으로 웃음과 감동까지 선물한 우리 영웅님은 전국 투어 당시 공개되자마자 화제를 모았던 엄청난 스케일의 아비안또를 잇는 이 탄을 선보이며 흠잡을 데 없는 연기를 뽐냈고 힙한 감성을 담은 아비안또로 신선한 매력도 자랑했습니다. 힙합의 나라 미국 감성에 맞게 모자부터 완벽한 힙합 의상으로 변신하여 댄스를 추셨던 그 장면, 우리 영웅님은 십 대 힙합 가수였고 현장에선 함성이 지붕을 뚫었고 화제곡의 그 아비안또는 더 파이널 영화의 힙합 댄스 한 장면이라도 들어있길 완전 기대해봅니다. 시종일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노래와 토크로 한국에서 온 영웅시대 그리고 엘에이 한인들과 소통한 우리 영웅님은 웅장한 인생 찬가로 앙코르 무대까지 선사하고 엘에이에서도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았습니다. 우리 가수 영웅님의 엘에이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함께 빠른 속도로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여전한 티켓 파워를 증명함과 동시에 대한민국 가수로는 이례적인 행보로 모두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폭발적인 현지 관심에 부응하듯 많은 버스 대절과 돌비 시어터 중심의 하늘색빛 물결이 멈추지 않는 장관을 이뤄 현지인들도 사진을 찍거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늘색빛을 자랑하는 영웅시대의 모습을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영웅님과 약 육천팔백 명의 팬들이 함께 완성했으며 하늘색빛 축제가 현지 곳곳에서 펼쳐져 우리 영웅님의 남다른 의상과 함께 엘에이에서도 찬란히 빛난 히어로 매직으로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수잔 로젠 블루스 수석 부사장은 돌비 시어터에서 매진된 임영웅의 두 공연을 함께해 영광으로 생각한다고 했으며 팬들은 임영웅 콘서트를 직접 경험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왔고 매일 밤 기립박수로 감사를 표했다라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엘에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오는 삼월 일일 전국 씨지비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고척 스카이돔을 들썩거리게 한 전국 투어 앙코르 공연의 순간을 기록한 영화 I'm Hero The Final 개봉을 앞두고 있어 가슴 벅찬 일이 연속입니다. 힐링맘은 엘에이 콘서트 가슴 뛰었던 그 순간들을 달랑 한 편의 리뷰로 편집하라니 나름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많이 부러웠던 감정들도 엘에이 콘서트 성료와 함께 눈 녹듯이 사라지고 우리 영웅님 건행을 기원하며 내일 십오일에서 십칠일 이박 삼일 동안 일정이 있어 리뷰는 잠깐 쉬겠으니 우리 힐공 가족님들 넓으신 마음으로 양해 바랍니다. 대신 영웅님 잔망 버전 영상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힐공 가족님들 사랑합니다. 건행.
But you rescued me from ditching fall apart.